알람 소리죠?
뭔 소리야?
집사의 기상.
뭔 소리야?
어, 러브란 티를 입으셨네요. 파란 티 아니고.
어, 맞아.
언제 일어나셨나요?
어?
뭐야?
왜?
아,
냉장고. 야, 저거 최악인데.
아, 맞아. 이러고 보니까 알람이 아니라 냉장고 소리야. 오래 열려있으면 소리 나잖아요.
다 상할 텐데.
맞아요.
아이고.
다 미지근해져 있고.
아, 또. 냉장고가 열려져 있었다는 게 그냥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여러 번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또 이랬구나. 오늘 진짜 따끔하게 한번 얘기해야겠다. 과감하게 갔죠. 따끔하게 오늘 그 버릇을 내가 고쳐주겠다. 여보!
아이고, 지금 주무시고 계셔서.
따끔하게 오늘 그 버릇을 내가 고쳐주겠다. 여보! 여보!
놀랬어.
아, 냉장고 문 열어놔.
아. 내가 언제?
아, 문 열려 있었어. 아니, 그 냉장고 문을 이렇게 잘 열어.
아씨, 내가 언제 열어? 내가 연 거 봤어?
자다 깨워갖고 그렇게 화가 냈어.
갑자기 화를 내.
이해해요. 짜증나요, 저렇게.
아유, 곤히 자는데
네.
짜증나지.
깨우는 거 정말 싫지.
나 어제 새벽 세 시에 들어와가지고.
저렇게
어, 엄청
자는데.
그러니까.
아, 나한테 화를 내. 아니, 냉장고문 왜 열었냐고 그러는데 왜 화를 내냐고.
내가 열었냐고.
아니, 당신이 지금 내가 열었어?
제...
아니, 아침 내내 열려 있었는데 계속 소리 나는데.
어, 근데 아침부터 싸우는 거야?
아니, 그리고 깨워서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 가서 냉, 냉장고 문을 닫으라는 거야, 아니면은.
와, 진짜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와, 내가 뭘 잘못했다고.
보통 홈쇼핑 스케줄이 마지막 방송이 한 시예요.
아이고,
집에 오면 세 시예요. 씻고 침대에 누우면 세 시 반.
거의 못
근데 몇 시간 자지도 않았는데 와, 큰일 난 것처럼 깨우니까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저 진짜 불난 줄 알았어요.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다.
어, 진짜 찐으로 놀랐네.
냉장고 문 열어놨다고. 그래서 제가 순간 너무 화가 난 것 같아요. 좀 소리를 질렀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처음 봤어요, 이렇게 화내시는 거.
나는 많이 봤는데.
닫혀있구만, 오.
내가 닫았으니까 다쳤지.
밤새 열렸나 봐.
아, 그러면 다 식품이 상했지.
상하지.
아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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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이게 안 닫히네. 이게 문이 이게 문이 이상하네.
아니, 냉장고 문을 열었으면 일을 하고 다시 당연히 문을 닫아야지.
얘가 안 닫히네.
뭘 얘가 안 닫혀. 여기 뭐 껴있었던데. 어, 왜 화내?
당신이 먼저 화냈잖아.
내가 무슨 화를 냈어?
당신이 나한테 막 뭐라고 그랬잖아. 지금 냉장고 문 열어놨다고.
당신이 한 번, 한두 번 열어놓은 거야? 내가 계속 냉장고 문 열어놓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놀러 가실 때랑
내가 열어놨냐고. 내가 열어놓은 거 봤냐고요.
당신이 열어놨다고.
아니 그러면 어? 냉장고 문이 열렸으면 아이고 또 여- 열어놨네. 다음부터 열지 말아야지. 내가 이따 잘 얘기해줘야겠다. 이래야지. 자고 있는데 어? 내가 새벽 세 시에 끝나가지고 새벽 세 시 반에 자가지고 지금 어?
아이고.
몇 시야?
아니 근데 표정이 진짜
이거는 촬영이고 뭐고 화가 난 거네.
또 내가 잘못한 거야?
찐이야, 찐.
그래.
아우 담 걸렸어.
와, 진짜. 그, 그렇게 화를 내리니까요. 나는 그게, 나는 그것도 이해가 안 돼. 아, 나 깜짝 놀랐어, 지금. 그래서 난 놀랬어요, 약간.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근데 또
그래도 설거지를 하네.
설거지로 모든 스트레스를 푸신 것 같아요.
아, 속상해. 준영이도 속상했겠다.
희생한 거죠. 제가 참은 거죠. 그런 걸로 또 이렇게 상처를 깊이 받는 그런 성격은 아닙니다.
그래서 패대기
좀 뭐 졸렸나 보다.
상처 받으신 것 같은데.
뭐 이러고 말았죠. 뭐.
뭐지 근데?
보통 엄마들이 설거지할 때 그릇 많이 깨잖아요.
제가 좀 많이 아, 봐줬다.
근데 또 기분 안 상하고 또 음식을 해주시네, 준영 선배님.
네.
어머!
이제는 조심스럽게 간다.
여보! 여보,
또 깨워. 밥 먹으라고.
밥 먹어.
근데 이건 약간 감동-
그래, 저러면 저러면 끝나는 거지 뭐 밥 해주면 저렇게 저거 이상이 어딨어.
맞아, 감동스러울 것 같은데.
그치, 저, 저,
무한해가지고.
그러니까.
젊은, 젊은 부분 이게 된다, 야.
그래.
나이 들면 안 돼.
저렇게 먼저 손 내밀면 되는 거야.
어, 저렇게 푸는구나.
아, 또 웃으시네.
역시 몸개그죠.
또 이제 희생하는 정신으로 밥을 차렸죠. 근데 하여튼 뭐 그래서 스스로 좀 풀어졌으니까 다행이죠.
나는 노이로제가 있어서 냉장고 문 뭐 이렇게 불 딱 끄고 이런 거 진짜 칼 같거든 잘 때.
근데 저런 거 못 견딘 사람이 있더라고.
냉장고가 약간 고장난 것 같아.
맞아요.
문이 잘 안 닫혀.
당신 못 꺼내다 그랬나 봐.
아니야, 아니야.
양배추가 껴있었어 저기.
냉장고 좀 바꿔야겠어.
어, 어?
그러지, 바꾸면 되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니 멀쩡한데 왜 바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문이 안 닫히는 거 보니까 분명 뭔가 문제가 있어.
저 바꾼 지 얼마 안 됐어.
문, 아니야. 칠 년 됐어.
칠 년이 아직도 생생하지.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하는데 십 년 정도는 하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순간 잘못 선택해놓은 것 같아. 세탁기랑 냉장고랑 바꿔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여보.
어, 갑자기 세탁기까지.
냉장고 때문에 내가 이렇게 어?
왜?
이렇게 욕 먹어야 돼?
홈쇼핑처럼 끼워 팔기로. 원 플러스 원.
그럴 때 다 바꿔야 돼, 가전제품.
아, 그럴까요?
어.
냉장고 바꿔야겠어.
남편도? 남편은 모르겠다.
안 되겠어.
나는.
아니 저거 쌩쌩해 저거.
아니야. 여보, 내가 당신 거 딸기잼 바를까요?
오잉?
어, 다
어?
존댓말을?
발라.
아 왜 갑자기 존댓말을 쓰세요?
갑자기?
이제 존댓말 쓰려고요. 내가 그 그거 테스트 받잖아.
최수종 씨 영향인가?
엠비티아이?
엠비티.
임신 테스트?
임신?
아니, 그 이름이 뭐야 그거?
유형별 성격 테스트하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가 뭐야?
무슨 성향 테스트 하는 거 있잖아.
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네.
엠비티아이.
거기가 거기서 테스트 봤을 때 내가 이엔피인가 뭐가 나왔는데 아무튼 내가 약간 말이 공격적이래.
아, 엠비티아이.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이제 무갈 일도 없는데 밭이나 갈어. 개그 치지 마.
그게 일부러 공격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 상대방으로 하여금 공격적으로 느낄 수 있대.
그냥 일해 빨리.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얘기를 할 때 웃으면서 그러면 좋대. 제가 이제부터 존댓말을 쓰, 쓰겠다고요.
오.
오.
제가 이렇게 발랐어요.
아, 근데 존댓말 쓰면 무서운데.
여보, 아까는 진짜 내가 너무 예민했나 봐.
나는 아까 그 저게 뭐야 장난으로 이렇게 한 거야. 근데 당신은 그렇게 리얼로 받으니까
나도 모르게 순간.
아까 좀 무서웠어. 당신이 나 때릴까 봐.
그래, 머리 저래가지고.
미역.
약간 추노에서 보는.
나도 미안해.
그렇지, 그렇지.
욱하게 나도 모르게. 나 여기다
냉장고 문을 자꾸만 당신한테 닫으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 이게 지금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 내가. 내가 이렇게 닫은 것만 세 번째, 네 번째라고, 네 번째.
그거 뭐 얼마나 열어서 음식이 뭐 얼마나 상한다고 저한테 이러세요.
그래, 요런, 요런 식으로 타이밍을 잘
음.
저 음식 돈 다
잡았으면 안 됐을 거야.
그러니까 대화로 푸니까 너무 보기
상했을 거야.
그렇지.
좋아요.
정말 얼마나 무슨 큰 문제가 있길래. 얼마나 멀쩡히 다들 어? 얘네들이 좀 춥게 있다가 살짝 따뜻했을 뿐인데 그게 그렇게.
야, 냉장고야 이름이 냉장고. 따뜻해서는 안 되는 데라고.